네, 문제 삼 번에 제시되어 있는 유알엘을 클릭을 하면 지금 보이시는 것 같이 조선 후기 신분 변화라는 스프레드시트 문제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다시 사본 만들기를 클릭한 이후 문제에서는 수험번호 빼기 수험자명으로 하라고 하였으나 지금은 따라하기 형태이기 때문에 일단은 학생이 공부하는 기준으로 스프레드시트의 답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시험에서는 수험번호 빼기 이름으로 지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 드라이브에 네, 정약용 폴더 일단 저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험 문제에서는 그냥 내 드라이브에 저장을 하면 되고요. 지금까지 폴더로 지정한 이유는 그 문제를 많이 작성, 문제를 많이 작성하다 보면 파일이 굉장히 많이 누적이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가면은 파일이 많기 때문에 혼돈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각각 폴더를 만들어서 저장하도록 그 유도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확인을 누르시고 이 보기 가능과 그 다음에 수정 가능, 내가 지금 문제를 풀 수 있는 부분으로 변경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프레드시트 문제는 함수 문제나 차트, 그 다음 피벗 테이블, 조건부 서식 등의 문제가 나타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시면 일단은 시험 문제를 풀기 위한 부분으로 완성이 되어 있고요. 그 이후 함수, 차트, 시트 이름 변경 및 위치 이동까지 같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